자, 잘 쉬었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몸풀기 운동한 거고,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갑니다. 자, 그럼 왜 이걸 우리가 공부를 했느냐? 과거에는 이 절기를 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농사법을 적용을 했다 이 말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오늘이 11월 25일이죠. 자, 이런 날은 지금 어디쯤 되겠다. 여기서 15일 가면 그러니까 9월 며칠이야? 응? 자, 날짜를 한번 가볼까요? 한 달을 두 개의 절기로 나누니까 자, 9월 21일이다. 그러면 이거는 10월 5일 정도 되겠죠? 그럼 이것은 10월 16일 정도, 요거는 11월 1일 정도 되겠죠? 11월 1일이다. 자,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지금 보면 우리가 어디에 와 있느냐? 여기에 와 있죠. 상강에서 입동 사이에 와 있죠. 그죠? 11월 25일이니까. 그죠? 그럼 지금 남부지방에서 여러분들이 들녘에 가면 하고 있는 일들이 뭔가요? 농민분들이 뭘 하고 계세요? 안 가봐서 몰라? <laughs> 지금 이때는 통상적으로 우리가 뭘 하느냐 하면 밀, 보리, 호밀, 귀리 이런 애들을 파종을 하고 있어요. 이건 주로 다 뭐예요? 화곡류죠. 화곡류, 배화자, 벼과작물이다. 그죠? 사실은 이 한로에서 상강 이 사이에 해줘도 좋은데 남부지방은 다 쉬잖아. 좀 지구온난화가 돼가지고 이때 해도 문제가 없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10월 하수, 어? 우리가 11월이잖아. 여기잖아. 말 잘못했다. 그죠? 여기다. 그죠? 여기 입동에서 지금 소설 사이다. 그죠? 지금 11월 25일이지 10월이 아니고. 그러면 틀렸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자, 좋다. 그러면 11월 25일인데 사실은 이때 과거에는 밀이나 보리나 호밀, 귀리 이런 애들을 파종을 했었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온난화가 되고 여기 남쪽이니까 어때? 이때 해도 문제가 없다. 파종을 하더라도. 그렇죠. 화곡류는 우리가 이제 벼과에서 주로 벼화자를 쓰니까 벼과에서 하는 얘기고, 콩과 예를 들어서 있다. 콩과. 자, 특징을 얘기합니다. 콩과를 이제 한자어로 쓰면 뭐죠?
그렇지. 콩두자로 쓰니까 두 가지, 그죠? 자, 이 벼과는 한자로 쓰면 벼화자로 쓰잖아. 화분과. 이 화곡류라는 건데 벼처럼 곡류, 곡식, 열매를 맺는 작물을 화곡류 이렇게 말한다. 그죠? 자, 이걸 예를 들어서 콩과를, 자, 여러분들 이제 특징을 잘 봅니다. 지금 우리가 밀, 보리, 뭐 호밀, 귀리 이런 애들을 파종을 지금 하는데, 이런 애들을 콩과를 예를 들어서 콩과 하면 대표적인 게 뭐 있죠? 콩이 있겠지, 팥이 있겠지, 녹두, 잠두, 그죠? 작두콩 이런 애들이 전부 콩과잖아요. 그죠? 아, 그렇잖아. 그죠? 이런 애들을 지금 파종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작물이 될까요? 안 될까요? 내가 질문을 잘 못했지? 그지? 왜? 온실 속에서 파종하면 되지. 그죠? 그래서 모든 시험 문제라든지 전제 조건이 중요해요. 필드에서, 야외에서, 지금 현재 논에서 이런 식으로 전제 조건을 달아줘야 돼요. 그래서 말을 할 때도 논리정연하고 구체화시켜서 해줘야 된다. 전체적으로 상황을 이해를 하면 관계가 없고, 그렇지 않은 시험 문제라든지 할 때는 바깥, 실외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된다. 그죠? 구체적으로. 근데 이런 우리가 곡류로 이용하는 콩, 팥, 녹두, 잠두 이런 애들은 겨울에, 가을에 이렇게 파종해서는 발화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삭이 올라와도 죽어버려요. 근데 여기 오묘한 특징이 있어. 뭐냐면, 벼는 화본과 같은 경우에는 벼는 지금 하면 안 되겠지만 보리밀 이런 애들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하면, 이 화본과 특징이 요게 이제 뿌리, 그 다음 순이 나오죠. 그죠? 그럼 요 뿌리를 유근이라고 위에 삭을 유아라 한다 했죠. 그죠? 그죠? 유아는 유근이 나고 뿌리가 요렇게 관근이 나고 쭉 나중에 이렇게 수염뿌리가 나고 이렇게 잎이 나고 이렇게 자란다. 그죠? 근데 말입니다. 요 벼과는 생장점이 어디 있느냐 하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서 이렇게 자라나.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자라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를 잘라본다. 위에서 소위 추워서 얼어 죽었다 하더라도 요 아래쪽에 생장점만 살아있으면은 월동을 해서 그 다음에 이건 위에 죽었어. 죽어도 다시 이렇게 재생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콩과는 어떠냐 하면, 콩과, 콩이 요렇게 있으면 요렇게 해서 어떻게 된다. 발화할 때 보면 이렇게 팔자를 눕혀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다. 요게 떡잎이다. 요게 원래 콩이에요. 콩. 콩이 두 쪽으로 갈라져서 이렇게 난다 이 말이에요. 얘는 주로 이런 식으로 뿌리가 나고 나중에 잔뿌리가 이렇게 일부 난다 이 말이에요. 콩과가 특징이 그래요. 근데 얘는 생장점이 어디 있냐? 위에 있어요. 자라는 데 있단 말이에요. 위에. 여기 있어요. 위에. 이해됩니까? 그럼 얘를 벼하고 똑같이 해고 아래 잘라버리면 다시 납니까? 안 납니까? 다시 못 자라. 얘는 가시어. 그럼 생명을 끝내는 거예요. 그래서 화본과하고 콩과 두 과의 차이는 이렇게 차이가 난다. 그 떡잎으로 보면 이건 왜 떡잎이에요? 이것은 상떡잎이잖아요. 그죠? 요거의 차이도 있고, 나란히 맥이고 그물 맥이고. 이해되죠? 이해 안 되나? 이거는 생물 시간에 해야 되는데 일단 해볼게요. 자, 배아잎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가운데 midrib가 있죠. 엽맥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양분과 수분이 공급되죠. 각 세포에. 근데 콩잎은 어떻게 생겨요? 이렇게 생겼잖아. 아, 물론 심장형으로 이런 식도 있고 하트 모양으로 있고 다 있겠지. 통상적으로 이렇다. 그럼 여기 midrib가 있고 이렇게 있고 전부 이렇게 이렇게 연결돼. 촘촘하게. 요거는 나란히 맥이라고 그래요. 요거는 그물맥이라고 그래요. 잎 자체도 어때요? 요거는 길쭉하고 화본과는 콩과는 약간 타원형, 뭐 심방형도 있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차이가 나고, 생장점은 얘는 아래쪽에 지표면에 있고 얘는 끝에, 줄기 끝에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죠? 네. 그래서 얘들은 조건이 주어지면 뭐 무한대로 자라려고 해요. 자, 콩과하고 벼과하고 지금 구분을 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기에 밀, 호밀, 귀리 뭐 이런 애들을 파종을 한다, 그죠? 예, 파종을 하면 여기서 이제 파종한다. 시딩을 했다. 자, 그러면 얘들은 통상적으로 수확일이 언제냐면 거의 반대쪽에 여기 와 있어요. 이쪽에. 그럼 여름에 한다. 뭐 하지나 망종 이쯤 하겠네, 그죠? 그럼 6월 20일이니까 6월 한 5일이나 6일 정도 되죠, 그죠? 현충일이네. 이때쯤 통상적으로 수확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동지가 낮의 길이가 뭐하다? 데이하고 나이트.
길이를 보면 어떻다? 낮의 길이가 8시간, 여기 16시간, 아우, 이렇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는 하지는 거꾸로 돼야 되겠죠? 그 낮이 데이, 나이트 보면 여기 16시간이 8시간 이렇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에 여기서 동지부터 하루에 1분씩 1 미닛 1분씩만 한다. 낮의 길이가 길어진다. 언제까지? 하지까지. 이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요걸 이제 1년 해 기온 24 절기 요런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걸 이제 겨울에 파종을 해서 이렇게 수확을 하죠. 그럼 요것을 이제 겨울 동자를 써서 동작물, 요렇게 동작물. 동작물이 winter, 영어로 하면 winter crop. Winter crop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죠? 그럼 여름에 작물은 통상적으로 아까 곡식이 이룬 비가 내린다. 이때쯤 파종을 한다. 그죠? 이때쯤. 뭐 벼, 그 다음에 콩, 옥수수. 물론 조금 늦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망종 이후에 하는 것도 있지만 통상적으로 뭐 이파, 곡우 이때 이제 시작을 한다. 농사를 시작한다. 이때는 되게 덥죠? 더울 때 이제 재배한다. 그래서 요걸 다른 말로 하면 이제 고온성 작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런 애들이 낮의 길이가 가장 긴 요 하지 이후에 꽃을 피운다. 그리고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요걸 무슨 성작물이라 한다? 낮의 길이가 짧아지죠. 하지 이후로. 그래서 단일성 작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 말이에요. 됐죠? 그런데 말입니다. 요것은 그럼 가을에 파종하는 것은 뭐 어떤 작물이다? 낮의 길이가 동지 이후로 길어지고 봄에 꽃이 피죠. 낮의 길이가 길어짐에 따라서 꽃이 피고 열매 맺죠. 그럼 뭐라 한다? 장일성이다. 장일성 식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제 고추가 있잖아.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고추에 보면 고추는 언제 재배해요? 고추. 고추는 통상적으로 5월 달에 이제 파종을 해서 뭐 6월, 5월 하순이나 6월 달에 뭐 한다? 이식한다 이 말이죠. 어디에서? 노지에서. 아, 필드에서 얘기해요. 그럼 실내에서는 지금 보면 이 9월 달에 이 추분, 이때 뭐 한다? 고추를 재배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파종해서 육묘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다. 그럼 얘는 도대체 뭐냐 이 말이지. 얘는 고추 자체는 고온성 작물이죠. 온도가 높을 때 잘 자라잖아요. 그죠? 근데 파종 시기가 봄에 해도 되고 겨울에 해도 된다. 그러니까 일장하고 관계가 있나요, 없나요? 일장, 낮의 길이하고 관계가 없다. 다른 말로 하면 그걸 일장하고 관계없다 해서 중일성이라고 해요. 중일성 작물 이렇게 말한다 이 말. 그럼 얘는 뭐하고 관계 있다? 생장이. 꽃 피고 열매 맺는 게 뭐하고 관계 있다? 온도하고 관계 있다. Temp. 온도하고 관계 있다. 그래서 얘를 이제 고온성 작물이다. 이렇게 다른 말로 하면 감온성이라고 얘기하죠. 그죠? 온도에 감응하는 작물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고추만 있는 게 아니고 시설 재배, 겨울에 재배하는 뭐 가지, 뭐 거의 파프리카, 거의 모든 작물들이 여기에 포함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작물에 관해서 이해를 했다. 그럼 작물을 우리가 어디에 심느냐? 토양에 심는다. 그죠? 토양에 심는데, 자, 토양을 우리가 구분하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다? 크게. 토양. 그냥 토양이 다 똑같은 토양인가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양토라고 얘기하죠. 그죠? 일반적인 토양을. 점토 함량이 많은 걸 뭐라 한다? 식토라 얘기하죠. 그죠? 그 다음 모래 함량이 많은 걸 사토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그렇잖아. 그 영어로 쓰면은 식토는 클레이죠. 양토는 loam이죠. 사토는 샌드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세 개로 분류하니까 너무 단순하더라, 심플하더라. 그래서 두 개를 가운데 나눠줬다. 그래서 사하고 양 해서 뭐 한다? 사양토. 요거는 뭐 하면 sandy loam 하면 되겠지. 영어로 하면 SANDY, LOAM. 여기는 식토하고 양토니까 식양토 이렇게 한다. 그러면 클레이하고 loam하고, 그래서 clay loam 토양 이렇게 다섯 가지로 분류한다. 그럼 뭘 갖고 이렇게 분류를 하느냐? 점토 클레이 함량, 그죠? 0.002mm 이하 되는 거, 세 양을 가지고. 그럼 이것은 식토 같은 경우는 50% 이상이 뭐 한다? 클레이가 많더라. 이거는 12.5씩 나눠가면 돼요. 37.5, 50, 25.0, 37.5, 12.5, 12.5, 25, 25.0. 요거는 12.5 이하. 이게 사토예요. 이거 이해되죠? 이걸 뭐라 한다? 토양의 성질이라 해서 토성이라 한다. 그죠? 영어로 하면 soil texture. 이거 다 한 거예요. 근데 토양만 있다고 자라느냐? 아니다. 뭔가가 있어야 되더라. 그래서 작물이 자라는데 필수적으로 이용해야 되는 원소를 뭐라 한다? Essential element 또는 nutrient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죠? 이게 그래서 많이 이용하는 원소를 다량 원소, macronutrient, 적게 이용하는 원소, 뭐 미량 원소, micronutrient 했죠. 그죠? 다 한 거예요. 그럼 통상적으로 우리가 비료의 3요소 하면 뭐예요? NPK, 우리말로 하면 질소인산 가리, 4요소는 칼슘이 들어가죠. Ca. 5요소 하면 마그네슘이 들어가죠. 그죠? 이게 비료 5요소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물을 재배할 때 또 토양에서만 해야 되느냐? 아니더라. 어디서 한다? 요즘 요렇게 이제 해서 다리파를 놓고 요 위에서, 베드 위에서 재배한다. 이 베드죠? 이걸 뭐라 한다? 고설 재배라 이렇게 말한다. 그죠? 이 땅에서 요렇게 재배하는 것을 토경이란다. 토경 재배. 이건 고설 재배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토양에서 토경 재배할 경우는 비용이 적게 들지만 이렇게 소위 선반을 짜서 이렇게 고설로 하면은 투입비가 많이 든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여기다 여러 가지 이제 토양 대신하는 뭔가를, 흙은 무거우니까, 그죠? 흙 대신에 뭔가를 넣으면 되겠지. 근데 핵심은 뭐다? 양분을 홀딩할 수 있는, 뿌리가 잘 번질 수 있는 조건을 갖춰야 된다. 그래서 그걸 뭐라 한다? 통상적으로 우리가 배지라는 말을 씁니다. 배지. 배지. 그죠? 그래서 이 배지에는 양분이 들어가줘야 된다. 그 양분이 어떤 상태로 준다? 액체 상태로 물에 녹여서 준다. 그를 다른 말로 비료는 비료인데 액체 비료다. 영어로, 우리말로 하면 액비. 영어로 하면 리퀴드, 액체, liquid fertilizer 이렇게 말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 16대 원소를 중심으로 해서 준다. 그래서 이 배양기 관련해서 액비하는 이 시설, 이 스마트화, 이 모든 것들이 스마트 농산업의 일환이다. 지금 여러분들이 밀양에 가면 뭐가 있느냐면 시설 스마트팜 그 밸리가 있어요. 조성이 돼서 그 1인당 이제 한 동씩 또는 반 동씩 이렇게 나눠줘. 거기서 이제 체험을 하는 거지. 영농을 준비를 해. 주로 이제 파프리카, 오이 이런 시설 작물들을 많이 하고 있지. 여러분들 선배들도 거의 몇 명 가 있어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창업농이 되겠다. 스스로 이 친구는 혼자 내보내도 자생력이 있겠다 싶으면 이제 졸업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나가서 실제 혼자서 경영을 하고 거기서 또 하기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작물에 관해서 이렇게 살펴봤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주곡 위주로 봤죠? 물론 고추는 봤지만, 그죠? 자, 주곡 위주로 봤는데 지금 여러분들을 이제 들녘에 나가면 뭘 볼 수 있느냐 하면 뭔가 이식을 하고 있어. 모종을. 지금 어떤 모종이 있을까요? 지금 어떤 모종을 이식하고 있죠? 통상적으로 마늘 있죠, 마늘. 영어로 하면 갈릭이라고 하죠. 이 마늘 같은 게 지금 이식을 하고 있어요. 그럼 11월 달에 지금 해도 안 늦어. 그러니까 겨울에 그 동해의 저항성이 아주 높다는 거예요. 예. 마늘 같은 경우. 그리고 주로 이제 마늘은 어디에 많이 재배되냐 하면은 저 남해, 그 다음 창녕, 그 다음에 서산, 저 충남 서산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상주, 이런 데가 이제 마늘이 대표적인 고장으로, 그걸 뭐라 한다? 특산지, 이렇게 말한다. 근데 마늘 같은 경우에 한번 보세요. 마늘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 그죠? 하여튼 이렇게 생겼다 치고, 그 다음에 토양 속에 이렇게 집어넣어. 구멍을 뽕 뚫어서, 그러면 이렇게 나온다. 지금 설명을 잘 못했다, 그죠? 마늘은 마늘이 아니고 양파죠, 그죠? 양파. 내가 말을 잘 못했어요. 지금 하는 거는 마늘이 아니고 양파입니다. 양파. 양파는 이렇게 이제 육모 이식을 하는 경우, 요걸 이제 모를 길러서 이식한다. 그래서 육모 이식. 그 이식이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마늘은 언제 하느냐 하면 이때 추분 때 하는 거예요. 추분 때. 이때 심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이제 마늘을 심게 되면은 어떠냐? 이런 식으로.
세워서 요렇게 순이 요렇게 올라오고 뿌리가 여기서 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마늘이 이게 예를 들어서 6쪽이다. 6개 맞나요? 6쪽이다 하면 6개에 하나를 심는 게 1, 2, 3, 4, 5, 6. 그러면 나중에 여기 전체가 종구가 하나가 되죠. 그죠? 그러면은 몇 배가 증식되는 거예요. 한 개 심으면 요거 한쪽을 심으면 6개가 생기잖아. 그죠? 그러면 결국 증가한 거는 5배가 증가한 거지. 증가량으로 보면 별로 안 돼. 그래서 이 마늘은 크게 돈이 별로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대량으로 대규모로 하면은 좋다. 그래서 마늘, 상주, 그 다음 서천, 서산, 육쪽 마늘 자꾸 하는데 가보면 전부 규모, 대규모로 하고 있다. 과거에는 전부 사람들이 쭉 앉아서 이렇게 손으로 다 심었어요. 그래서 관절 다 나가고 문제가 돼서 요즘 기계가 개발되어 있어요. 기계로 재배를 하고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양파. 양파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논밭에 나가보면 주로 논에 지금 하고 있죠. 바깥에 나가보면은 이제 뭔가 앉아서 심고 있어. 요렇게 뭐 초록색 된 거, 뭐 아주 가늘어 지금은 한 10cm, 15cm 정도 자란 거 요렇게 생겼어. 그냥 뿌리 조금 나 있고 요걸 이제 이식하고 있다. 근데 죽을 것 같아서 잘 살아나. 요런 애들은 무슨 작물이다? 저온성 작물이다. 그죠? 월동을 하죠. 그죠? 그죠? 그러면 이것은 저온성 작물인과 동시에 어떠한다? 여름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죠. 그러면 뭐한다? 장일성 작물이다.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다. 그럼 우리가 열매까지 필요 없잖아, 이거. 양파 열매 필요하나요? 필요 없잖아. 뿌리만 필요하잖아. 그죠? 그래 적당하게 자라면 어때요? 그냥 밟든지 아니면 롤러 갖고 눕혀버려요. 그냥 눕혀버리고 아니면 잘라버리고 종구만 이렇게 가져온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런 애들은 양파 같은 경우는 씨드 종자를 갖고 이렇게 파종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마늘은 어때요? 종구라. 이 화초로서 달리아 여러분들 있죠? 달리아 꽃. 이게 종구를 갖고 번식하는 화초리죠. 그래서 이런 이제 마늘 같은 경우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렇지, 얘기 나온 김에 마늘은 그냥 먹으면 아주 독합니다. 그래서 위에 사실 좀 문제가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걸 이제 밥솥 있죠. 전기 밥솥에 온도를 밥통, 그러니까 밥통 형식으로 이제 보온이라고 해야죠. 보온 상태로 뭐 그냥 해서 하면은 한 보름 정도 물을 짜작하게 밑에 내놓고 위에 거치대를 놓고 그 위에 마늘 쭉 놓으면 뭐 된다? 흑마늘 돼요. 그 흑마늘 되면은 이제 독성, 우리가 위에 조금 안 좋은 것들이 거의 제거되고 우리 몸에서 잘 분해 안 되는 애들이 뭐 된다? 걔들이 이제 소분자, 저분자 화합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제 흡수력이 증가돼. 그래서 흑마늘을 드시면 아주 어르신들에는 최고의 명약 중에 하나다. 그래서 이제 가공산업까지도 우리가 손을 대야 되고, 그 다음에 뭐 한다? 육묘하는 종자를 기르는 것까지도 해야 된다. 그래서 종자, 종묘 산업까지도 함께 해야 된다 하는 거죠.